주혁아, 두 명만 잡아도 형이 너 칭찬해줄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야! 까베! 제제 수고했다.
아, 쏘리.
수비팀 승리.
와, 나 연패 개 받고 있어. 이거 봐봐. 미치겠다. 연패 개 받고 있음. 죽을 맛이야, 죽을 맛. 왜 이래? <laughs> 초일이야? <laughs> 이 새끼 방어 그것도 없네. 이 새끼 강등 방어 그것도 없네. <laughs> 살벌하다. 근데 이 새끼 폭무로 같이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사람 아닌데 이거? 너 뭐냐?
<laughs> 왜?
술떡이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너 뭐야?
아니, 같이 하려고?
왜? 너 뭐 있어?
아니, 같이 할 거면 전적 보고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 형.
<laughs> 야, 내 전적 봐봐.
미안해서 그래, 형. 한 번만 보고 생각해봐.
내가 더 미안해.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형. 나 거의 다 오버됐어.
<laughs> 주혁아, 너 왜 이렇게 변했어, 사람이?
아니, 저번에 3인큐 하고 나서부터 여기서 못 올라가잖아.
안타깝다, 안타깝다. 야, 가서 옵치나 해라. <laughs> 야, 주혁아, 딱 한 판만 해볼까?
왜? 딱 한 판?
응, 진짜 딱. 나도 어차피 이제 갈 때까지 가가지고 점수 이제 신경 안 쓰이거든.
어.
<laughs> 딱 한 번 해볼까?
그럼 우리 진짜 딱 한 판만 해서 이기면 혹시 그럼 또 하나?
그래, 그래. 또 이기면 또 딱 한 번만 더 하자. 오케이?
응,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어이.
형, 화이팅.
해보자. 이길 수 있다잉. 형이 캐리해줄게. 웨이로. 웨이 따라디리 따라띠리 따리 웨이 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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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나 나 아 아 사 나라니리나.
왜 이래? 아, 형, 왜 이래?
뭐가 왜 이래? 너 정말 왜 이래? 안녕하세요. 형들 어디 가고 싶으세요? 고씨 갈래요? 고씨?
어디에 있지? 눈 깜짝할 사이.
나이스.
삥 있으면 CT, 삥 CT, CT 가봐.
충전이 필요해.
CT 써봐.
비레이나.
피니스.
나 팔아.
저런.
레이나 뒤치?
52 52 CT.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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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이 개끼네 이거 진짜로? 아니, 레이나 박잖아!
쏜다.
아, 뭐야! 개!
쏜다.
집중해.
근데 이제 1라운드인데 너무 길을 막 팍팍.
야, 미안해.
B 한번 갈까요?
나 좀 도와줄 사람? 작전 개시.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트레이드 해줘 제발. 나이스.
잘 가.
주혁아, 두 명만 잡아도 형이 너 칭찬해줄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야! 너 지금 그냥 끄고 오버워치 하러 가.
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노력해야 돼.
형이
체면은 차려야지.
그러려네. 그냥 너 발로란트 그만하자. <laughs> 귀여워.
끼리형 방송 너무 재밌는데 voice 누가 말하는지 보고 싶어서
우리들이 B 가자요. 이거 팀이 이상하다.
궁극기 준비 완료.
cam 위치 좀만 내려주면 안될깐?
돈 좀 남은 사람.
cam이 voice를 가려.
잠깐만 이렇게.
화이팅!
아 잠깐만.
집중해, 다들. 나 좀 그만.
아 그냥 봐! 씨.
아, 오멘 smoke 없어 형들. C 가자. C push C push.
해라. 야, 좀 저 따라오지 마요.
아니 따라간 게 아니라 C 가자 했잖아요.
다녀올게. 아니 그니까 아예 말고.
아 저밖에 없었는데.
야, 체임버 근데 왜 이렇게 toxic하냐?
몰라 미친놈이야 저 새끼. 아니 나랑 같이 가고 있는데 갑자기 따라오지 말래.
용기는 가상하지만 공포 앞에선 누구도 버틸 수.
나밖에 없는데. 근데 나한테 한 게 아니래. 뭐야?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아, 나 한마디 더 하고 싶은데 참는다. 재민이 같은데.
와우, 까비.
아 진짜 씨발팀 왜 이래? 갈고리 씨발 다 휘어줘? 아니 형 근데 이거 뭐 이상하지 않아 게임이?
최종 라운드.
이거 좀 X같긴 하네 뭔가.
아니 팀도 그렇고 상대도 좀 이상한데?
뭐 어쩌겠냐, 우리의 숙명인데.
돈 남는 사람?
우리가 carry해야 돼 이런 거는. 우리가 개인 physical로
형 우리 kill death를 와. <laughs> 우리 physical은 안 될 것 같은데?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laughs> 어떻게든 해야 돼.
아 진짜 씨.
야, 어떡하냐 우리 X됐다.
아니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오늘 주말이라 그런가?
<laughs>
왜 이러지? 아 진짜 오늘 왜 이래 나 진짜.
야, C smoke 좀.
다녀올게. 느릿하고 좋네. 안녕.
이니 아니 뭐 연막, 저 새끼 쟤네가 연막 잘못 쳐서 뒤졌어. 와, 씨, 나 이런, 와, 나 진짜 억까, 이런 억까도 돼. 상대가 연막 잘못 쳐서 제가 죽었어. 이거 진짜 전 진짜 너무 억울해서 눈물 나올 것 같아요, 진짜로.
수고요.
공격팀
수고요. 야, 형. 아, 형.
어.
아, 진짜 형 90, 진짜 95점은 아니잖아, 진짜. 아, 어떻게 95, 와, 진짜 스킬만 써도 95점은 넘겠다, 진짜.
아, 근데 주혁아, 내가 말릴 만한,
아, 내 점수, 씨. 내 점수.
아니 근데 이게 내가 변명은 아닌데 한번 들어봐 주시.
네가 책임지고 복구시켜.
오케이, 단판 바로 가자.
알았어.
가자.
이 판 지면은 나 거의 빵점이야. 거기서 또 지면은 이제 다이아야, 형. 한 번만 살려줘, 진짜.
야, 우리 이거 지면 그냥 이길 때까지 <laughs> 그냥 듀오 해볼래? 나락전 가볼까 그냥? <laughs>
형, 진짜 유튜브 가게 미쳤네.
어? <laughs>
다이아 보내고 조회수 빨아먹으려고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너 말 틀려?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주혁아?
너 속으로 씨 다이아 가길 바라고 있잖아 지금. 유튜브 제목 레디에서 초월자 간 그 녀석 이젠 다이아까지 이렇게 올릴 거잖아 너.
아,
내가 씨, 너를 몰라?
무슨 소리야, 주혁아. 형 그렇게 미친놈 아니야.
너 그렇게 미친놈이잖아.
일단 이 판 하고 생각하자.
그래, 판 이기면 되지.
레디언트 동력은 치명적인 기술이야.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
야, 근데 만약에 지면 시리즈 불러내야겠다. 이거 2판 해서 1편, 2편, 3편 나락전. 아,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남았습니다.
챙길게요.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에이, 잡았다.
A 올릴게요.
느려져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작전 개시. 아니요. 그럼 이만.
할머니 말씀이 맞네.
형, 벌써 포기했어?
응? 야, 너 팀보야.
아, 형 벌써 포기했어?
포기할래 그냥. 야, 우리 진짜 옵치하러 갈래?
형들 포기하지 말자.
아, 옵치 한 판 할래?
2대10 역전할 수 있어 우리.
옵치하러 가자.
아, 뭐 씨, 옵치야 형.
추가입니다. 돌아서 컨택 오는 거 조심.
우린 발로한테 재능이 없어.
아니, 우리가 아니라 너 형 혼자고 이길 수 있어 형 아직. 파이팅.
뭘 나 혼자 이 개. 오케이 12다리 끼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대.
좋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아깝다.
아, 쏘리.
아! 접자 씨. 그냥 오버워치 하러 가자 이 개. 나 그냥 윈스턴 할래. 에임 보정 있는 거 못해 먹겠어 진짜. 돼서 발로란트.
맨날 우리만 열심히 브리핑하고 우리만 열심히 말하네.
야, 나 이제 누구 탓하기도 지쳐. 내가 존나 못해서 그냥 우리가 못하는 거야.
공격팀
네,
수고하셨어요.
승리.
수고했어요. 에, 그지요? <laughs> 와, 초월자 1 5점이에요. 엄마, 이것 좀 보세요. 형, 근데 오버워치 말고 우리 각자 노래 하나씩 듣고 마음을 추스린 다음 한번 다시 돌려보는 거 어때?
주혁아, 이제 우리 더 이상 못하는 걸로 유튜브 각 잡으면 안 돼. 서로 잘해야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그럼 우리 이번에 엔트리 듀오 할까? 우리 한 번도 해본 적 없잖아, 엔트리 듀오. 원래 랭크는 엔트리 듀오가 폭발적으로 캐리력을 발산하는 거 알지 형? 우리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엔트리 듀오 한번 해볼까?
아, 일리 있긴 하다.
형, 우리 진짜 이제 보여주자.
오케이, 우리 그리고 이번 판 지잖아? 약속해. 진짜 오버워치 하러 가자.
확인했어.
확인했지?
진짜로.
진짜로 오버워치 하러 가는 거야 우린 진짜로.
응. 진짜로. 알았어.
우린 발로란트 남은 인재가 아닌 거야.
응.
알았지?
응. 인정 인정.
어. 옵치 켜?
아, 빵점이다 씨.
옵치 합시다. 발로란트 접을게요.
안녕하세요 형. 오버워치 신입 유튜버 주혁이라고 합니다.
우리 같은 쓰레기들은 그냥 발로란트에 사라지는 게 맞아.
저희는 그냥 약간 부적, 악귀, 악령 같은 존재들이에요 저희는.
재능이 없어. 그냥 재능이 없어서 하면 안 돼요. 오버워치 한 판 하고 꺼야겠다. 오버워치도 지진 않겠지 근데?
에이, 설마요 형.
오버워치까지 지면 뭐 그냥 게임을 접자. 맞지? 우와, <laughs> 레이저다. <laughs> 레이저다. <laughs>
우와, 루시오. 우와.
와, 에임 보정된다. <laughs> 내 레이저 받아라, 이 악당놈아! 아프지? 야, 재밌다. 재밌나? 막아주면서 돼지 지짐! 돼지 일로와!
돼지 두루치기예요.
돼지 두주치기! 덤벼 덤벼! 아! 꺼져. 냄새나니까. 무슨 냄새 안 나? 무슨 냄새? 돼지 똥꾸러기야! 개! 메가톤 펀치!
아, 행복해.
다음 누구?
게임 이렇게 재밌는 거였구나.
그럼 살려주면서 야, 그걸 밀면 <laughs> 야, 날라갔다.
이겼어.
<laughs> 아!
<laughs> 안 돼! 박준혁의 복수!
<laughs> 내 복수해줘. 킹갓 제네럴 가능 중. 야, 주혁 살 수 있지? 나이스! 킹주혁 뭐야? 일로와 이 새끼야! 메가펀치!
이야! 두루치기 두루치기 돼지 두루치기 두루치기!
<laughs> 메가펀치!
잘 가요!
돼지 어딨어? 나이스! 켈리. 어그로 킹갓 제네럴 피해주면서 피가 없는 거 발견하고 바로 위에서 지져주면서 피해주면서 지져주면서 둘 다 지면서 빼주면서 어그로 특전 그거 와 씨!
힐 주면서 갈때 말해. 바로 이속 켜주고 올라가 주면서 붙어주면서 밀쳐주면서 빼주면서 라인. 아!
아, 씨! 야, 살려줘!
아, 그냥 가는 거야.
빵, 빵, 오, 아파, 아파, 아파. 아! 야, 개고수야. 야, 라일라이트 개고수임. 뭔데 저거?
형, 내 앞에 라인! 내 앞에 라인!
자, 죽여, 라이, 죽여, 라이, 죽여, 라이, 진짜!
힐 주고 있어요! 안 돼!
힐 막는 중, 힐 막는 중.
아, 형 힐 주고 있어, 형 힐 주고 있어.
오케이. 야! 씨! 부활한다! 개! 너가 뒤져, 이 개! 야! 나가, 이 개! 야! 이 새끼가, 이 개가! 야, 이 나만 노려, 이 개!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에이씨, 너무 그냥 죽어버려!
아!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죽였어.
어!
죽여버려. 다 죽였어, 형이. 형, 불타, 씨! 나이스! 야! <laughs> 먹게.
나이스. 그니까 우리가 4년 동안 똥꼬쇼에서 존나 많이 한 발로란트는 3연패하고 또 모르는 오버워치를 잠깐 켰는데 이긴다는 거지? 아, 재밌었어 오버워치. 여기까지 하자.
여가.
현타 온다 오버워치 하니까. 아, 형 근데 진짜 발로란트 안 할 거야?
<laughs>
우리 오버워치로 손 풀었는데 그래도 이기고 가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우리 지금 오버워치 끝났잖아. 깔끔하게 끝내자. 저가 수고했다.
어, 형 다음 방송 킬 때 내가 없으면 나 죽은 거야, 알겠지?
어. <laughs> 알았어, 주혁아. 살아있어 꼭. 씨발! 가자, 씨발. 죽여버려! 기다려, 기다려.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다녀올게.
야, 미안.